오늘은 시편 삼십 편 말씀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삼십 편은 다윗이 지은 시편입니다. 표제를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여러분, 낙성가를 언제 부르나요? 낙성가는 건물을 다 지은 다음에 부르는 노래, 그게 이제 낙성가입니다. 성전 같은 경우는 성전을 다 지은 다음에 부르는 노래가 성전 낙성가죠. 근데 여러분, 다윗이 성전을 지었나요? 아니죠. 못 지었지요. 어, 근데 무슨 이유 때문에 다윗의 시에 성전 낙성가라고 하는 이름을 표제로 붙여놓은 걸까요? 후대 사람들이 그렇게 한 거겠지요. 다윗이 이 시편을 지었는데 나중에 후대 사람들이 다윗의 시편을 가지고 성전을 낙성할 때 그 노래를 함께 부르면서 성전 낙성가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 시편 삼십 편을 좀 읽어보시니까 좀 어떠신가요? 아, 성전 낙성가는 좀 공동체적으로 그렇게 가야 될 아, 그런 노래 같은데, 아, 그런 시, 그런 기도 같은데, 아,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 아, 그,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지요. 아, 하지만 시편 삼십 편은 개인적인 내용의 말씀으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공동체적인 고백으로까지 나가는 시편이 시편 삼십 편 말씀입니다. 자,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다윗은 하나님을 높여드리길 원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할까요? 어, 다윗이 하나님을 그렇게 높여드리고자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다음에 이유가 나와 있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내셨다, 끌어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끌어낸 것이 뭡니까? 원어적인 의미는요, 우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우물에 빠진 사람. 우물에 빠지면 혼자 나올 수 없지요. 물론 그 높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물에 빠진 사람은 절박합니다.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빠져나올 수가 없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끌어내서 건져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또 보면 원수가 나옵니다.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그랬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원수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원수는요, 질병일 수도 있고 또 다윗이 지나온 역경의 시간일 수도 있고요. 또 나아가서 다윗을 궁지로 몰아넣고 기뻐했던 사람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런 구렁텅이에서 우물에서 끌어올리셔서 사람들이 자신을 괴롭히던 사람들이 자신을 보면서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절에 보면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높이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다윗이 큰 병에 걸렸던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큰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 다윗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고치기 전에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했죠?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부르짖었다는 거죠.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다윗의 시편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습니다. 부르짖습니다 하는 내용의 글이 굉장히 많지요. 다윗은요, 자신이 어떻게 감당하지 못할 그런 상황이 오면 주 앞에 늘 부르짖는 사람이었습니다. 부르짖는 게 뭡니까? 기도했다는 거죠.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나 좀 건져주십시오. 다윗은 주 앞에 나가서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고 그를 건져 주셨습니다. 시편 삼십 편도 동일하죠. 다윗이 큰 병에 걸려서 고침을 받았든 아니면 마음이 무너져서 살 소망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치유해 주셨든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부르짖음은요, 꼭 큰 소리만 내라는 것은 아닙니다. 큰 소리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죠. 근데 핵심은 무엇입니까? 간절함입니다. 절박함입니다. 그리고 믿음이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짖어서 간절함을 담아서 절박함을 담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교회 아픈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연세가 들어서 아픈 분들도 계시고 이런저런 모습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현대의학의 힘을 빌려서 또 병을 고쳐야 되겠죠. 수술을 받을 것은 받고 또 치료를 받을 것은 받아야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지만 현대의학은 한계가 있습니다. 의사도 할 수 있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죠. 의사가 다 하지 못합니다. 수술과 약이 모든 것 다 그렇게 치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를 치유하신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을 치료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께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병을 위해서, 고침을 위해서, 우리 가족의 병의 고침을 위해서, 또 우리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약한 마음을 고쳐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사람은 자주 넘어지고 또 자주 아파합니다. 나는 그렇지 않아 할지 몰라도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 그렇습니다. 굉장히 강해 보이는 분들, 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이 상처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마음이 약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의 모습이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먼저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종종 찾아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많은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눈앞에 다가온 현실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어떤 두려움, 생각보다 여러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정말 통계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람은 두려워하는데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실제로 있지도 않은 일 갖고 많은 고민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질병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많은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부활의 승리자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주를 찬양하며 죽음까지 이겨내신 그 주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신앙은 개인적인 신앙이기도 하면서 공동체적인 신앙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개인의 영성이 모여서 공동체의 영성을 형성하기 때문이죠. 어, 좋은 예배, 영적인 예배 어떻게 하면 드릴 수 있을까요? 뭐 방법이 여러 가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좋은 영성을 가진, 좋은 예배자의 마음을 가진 그분들이 모여 있으면 좋은 예배, 영적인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영성이 바로 이촌동교회 영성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신앙의 고백이 이촌동교회 공동체의 신앙 고백입니다. 아, 믿음이 약한 분이 공동체에 많으면 그 공동체는 흔들리게 되겠죠. 하지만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공동체에 많으면 설령 그 공동체에 믿음이 약하고 흔들린 분이 계셔도 금방 회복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요, 영향을 받습니다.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지요. 그래서 좋은 공동체, 좋은 목장교회 소속되어 있으면요, 자기도 모르게 회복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찬양하기 때문이죠. 나는 그런데 내 마음은 약간 무너진데, 아, 이분들은 그렇지 않구나. 내가 이분을 닮아가야 되겠다. 이분의 기도를 닮아가야 되겠다. 이분의 삶을 닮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가운데 자신도 모르게 어려웠던 마음에서 빠져나오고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이 좋은, 믿음이 강한 그 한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좋은 믿음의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어서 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자, 개인적으로 고백되던 그 신앙의 고백이 여기서는 공동체적으로 그렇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지요. 어떻게 하라고 권면합니까? 공동체를 향해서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고 감사하라. 여러분, 찬양이 얼마나 힘이 대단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도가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좋은 찬양을 듣는 것입니다. 또 좋은 찬양, 찬송가, 이런 복음성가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찬양을 많이 들으면요, 나도 모르게 그 찬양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옵니다. 그 찬양을 따라하게 되고 그 찬양의 노래가, 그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영이 회복되고 나의 마음이 회복되는 그런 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지요. 그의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을 기억하고 감사하라. 여러분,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한편으로 여러, 여러 면으로 설명할 수 있지만 구별됨, 구별됨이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 성령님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것, 그것은 이제 믿음의 세계에서 자꾸 멀어지는 것을 의미하죠. 근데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그 자체가 우리를 붙잡아주는 어떤 든든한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주께 감사할 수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간 인생의 길은 항상 밝은 빛이 비치고 항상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죠? 때로는 어둠과 아픔과 슬픔이 오기도 하지만 좀 기다리면, 날이 밝으면 다시 기쁨과 즐거움이 찾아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어제 제가 특별 새벽 기도회 마치고 어, 저희 아버지 집에 갔습니다. 주일날 저녁 때도 다녀왔는데요. 어, 특별 새벽 기도회 있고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어, 잠을 잘 수 없어서 저녁 때 갔다가 또 이제 새벽 기도회 마치고 아침에 아버지 집에 가서 어, 함께 이제 어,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같이 하는데, 어, 티비에서 그때 식사할 때 나오는 어, 프로그램이 있어요. 인간극장. 인간극장을 그래서 아버지 집에 갔을 때 월요일 아침에 이게 종종 보곤 했습니다. 어제도 이제 인간극장을 보는데요. 어느 좀 나이가 드신 부부가 나옵니다. 그 사연을 이야기하는데 어, 고향을 떠나섰는데 다 망해서 정말 빈털터리로 고향 땅에 돌아온 거예요. 그게 한 이십여 년이 됐습니다. 다 그렇게 빈털터리 돌아왔는데 근데 고향 땅이 그렇게 푸근했다는 거예요. 너무 어머니 품에 온 것처럼 가진 것 아무것도 없지만 고향 땅이 너무나 푸근하게 자신들을 반겨줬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돈이 없으니까 땅을 사지 못하고요, 임대해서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살게 됩니다. 농사를 지은 거죠. 이십 몇 년 동안 그렇게 지내왔는데 이전 이야기를 하세요. 그날도 이제 그 나이 드신 이제 부인께서 일하는 그 일하시는 분들을 이제 태우고 또 태워다 드리고 이제 하는데, 예전에는 새벽 네 시에 나갔다는 거예요. 새벽 네 시에 나가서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일할 분들을 이렇게 태우고 그렇게 이제 일할 곳으로 와서 어, 이렇게 농사일을 하다가 또 일을 마치면 여기저기 데려다 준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밤 열 시, 열한 시. 그냥 집에 들어오자마자 어떨 때는 신도 벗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 잔 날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시 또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고단한 시간, 그렇게 버틸 수밖에 없던 시간들을 그렇게 보내왔다 회상합니다. 지금은 참 많이 안정이 됐죠. 땅도 많아졌고 농사도 많이 짓고 있습니다. 자, 자녀들도 다 자랐는데요. 이분들의 한 가지 기쁨이 있어요. 손주가 이제 손주를 데리고 이제 아들하고 며느리가 일정한 기간이 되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 주변에 와서 살게 됐고 손주를 보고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얼굴에 화색이 돌고 웃음이 피고 너무너무 즐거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인생은 그렇지요. 어떤 특별한 일이 있기도 하지만 우리 대부분 삶이 그렇습니다. 어려운 시간도 있고 그것이 지나면 또 어떤 행복 막 만들어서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손주를 볼 때 느끼는 그 기쁨, 그 은혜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좀 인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참 어렵지요. 정말 어렵습니다. 질병과 또 경제적인 어려움, 또 어떤 관계의 어려움, 정신의 무너짐, 그런 것을 버티고 견디어 나가는 것 결코 쉽지는 않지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육 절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형통할 때, 잘 나갈 때, 하는 일마다 다 성공할 때 다윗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계속해서 이렇게 잘 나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눈앞에 어, 이런 현실, 어, 이런 현실 가운데서 근데 현실보다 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 다윗이 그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가렸을 때, 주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고 그 얼굴을 숨기셨을 때 다윗은 두려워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힘든 것은 물론 세상적인 것 있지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뭐 자녀나 부모님이 무슨 병이 들거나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합니다. 근데 보다 근원적인 어려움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가리실 때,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내가 주 앞에 나아가려고 해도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 나에게 응답해 주지 않을 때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아무리 큰 성공을 거뒀어도요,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면 나의 성공한 인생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마음대로 잘 되지가 않죠. 아, 때로는 아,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마약과 노숙 생활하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고양이를 만나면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제임스 보웬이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고양이의 이름은 밥입니다. 이 보웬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해서 굉장히 힘들어했고 이사를 너무 자주 갔는데 친구들과 사귀지 못했습니다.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고 너무나 힘들어했죠. 그래서 결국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면서 거리로 나오게 됩니다. 거리에서 잠을 잤고 때론 대피소에 있었고 구걸을 하고 종종 연주하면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노숙 생활의 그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마약에 손을 대게 됐지요. 그런데 어느 날 길거리에서 상처 입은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보웬은 이 고양이가 나와 비슷한 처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이 갖고 있는 돈으로 고양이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부터 고양이가 이 보웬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계속 보웬을 따라다니면서 보웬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보웬은 고양이와 함께 공연을 하게 됩니다. 사진에 보면요, 어, 이렇게 보웬이 공연하는데 그 밥이라고 하는 고양이가 항상 어깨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참 멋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서 이 보웬과 이 밥을 응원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큰 박수를 보냈고요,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보웬은 깜짝 놀랐지요. 한 번도 자신은 그렇게 혼자 공연할 때, 또 그 이전에도 사람들에게서 그렇게 관심과 칭찬과 격려를 받아본 경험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경험하고 나서 보웬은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따뜻한 관심에 고양이 밥을 내가 지켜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서 마약도 끊게 되었습니다. 그와 고양이는 사연 있는 거리의 악사로 불렸습니다. 책도 나오고 영화도 나왔는데요. 내 어깨 위에 고양이 밥, 내 어깨 위에 고양이 밥이라는 이름으로 책이 나와서 베스트셀러가 됐고요. 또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보웬과 행복한 삶을 살던 이 고양이 밥은 열네 살, 이천이십 년에 열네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보웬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양이 밥은 제게 친구 이상으로 소중했어요. 밥을 만난 뒤 제가 놓치고 있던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참 재밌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아마 보웬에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어떤 사람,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어떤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줬겠죠. 그런데요, 보웬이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길을 찾게 된 것은 우연히 만난 고양이 한 마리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이 고양이를 돌봐줘야 되겠다. 나의 도움이 필요하구나. 그러면서 그 고양이를 돌보면서 자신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강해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약한 존재가 사람입니다. 또 그와 반대로 굉장히 약해 보이지만 굉장히 강한 존재가 사람이기도 하지요. 무관심과 언어폭력과 물리적 폭력은 사람을 약하게 하고 하찮은 존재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사랑과 관심과 격려는 사람을 강하게 만듭니다. 십일 절에 보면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슬픔이 변해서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기쁨으로 내게 띠띠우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너무나 큰 슬픔이 다가오게 되면 멍한 상태가 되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넋을 잃은 사람처럼 되어가죠. 근데 그런 순간이 오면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내가 다윗처럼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다윗처럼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그 한 가지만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나의 이야기에 관심이 없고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을 보이시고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다윗처럼 나가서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나를 구덩이에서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질병과 또 어두워지고 약해진 마음이 치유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항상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삼십 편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은 형통했을 때 자신의 형통한 삶이 계속해서 지속될 것이라고 그런 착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그는 금방 알게 되었고, 그는 부르짖어 주 앞에 기도함으로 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을 담아서 주 앞에 기도하며 그렇게 삶의 회복을 경험하며 또 고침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담고서 그 예수님을 닮아가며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교회에 와서도 다른 사람에게 나의 아픈 마음을 그렇게 보여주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님들 계시다면 주여 함께 하셔서 치유해 주시고 그 마음에 강함을 주시고 구원의 역사, 또 나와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은혜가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절박한 그런 아픔의 순간이 왔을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보고 계심을 기억하고 다윗처럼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주님을 자신의 마음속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승리하는 삶을 그렇게 살고자 하는 오늘 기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들 위에 또 우리 이촌동교회 공동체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